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동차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가장 뜨겁고 최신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곳, 바로 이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스포츠 세단, 바로 2026년형 기아 스팅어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팅어는 단순히 기아의 한 모델이 아니라 한국 자동차 산업 전체를 세계 시장에서 새롭게 각인시킨 상징적인 차량이었습니다. 2017년 첫 출시 당시부터 국산차로 이런 퍼포먼스와 감성을 담을 수 있다라는 놀라움과 찬사를 받으며 수많은 팬층을 형성했죠. 그리고 이번 2026년형 모델은 그런 스팅어의 명성을 더욱 공고히 다지면서도 미래적인 변화를 담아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새로운 스팅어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Opposite United, Opposites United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전면부는 기존보다 더 날카로운 라인을 강조하며 그릴은 한층 넓고 입체적인 형태로 바뀌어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헤드램프는 디지털 LED 매트릭스 기술이 적용되어 단순히 밝은 빛을 비추는 것을 넘어 주행 상황에 맞춰 능동적으로 반응하는 스마트 라이팅 시스템을 구현했습니다. 측면부는 쿠페형 세단의 매력을 극대화한 실루엣으로 공기역학적 요소를 섬세하게 조정해 고속주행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후면부는 스팅어만의 아이덴티티인 일체형 리어 라이트가 더욱 미래지향적인 그래픽으로 진화했고 대형 듀얼 배기구가 퍼포먼스 세단의 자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층 더 럭셔리하고 디지털화된 경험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는 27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자리잡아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매끄럽게 통합했고 증강현실 HUD가 운전자의 시야에 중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투영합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친환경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또 3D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돼 콘서트홀 같은 음향을 제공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 이야기를 해볼까요? 2026년형 스팅어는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3.5리터 twin turbo V6 엔진으로 최고 출력 420마력 이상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1초 만에 도달합니다. 두 번째는 새롭게 추가된 고성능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전기 모터와 2.5리터 터보 엔진이 결합되어 380마력 이상의 출력을 내면서도 연비 효율을 크게 높였습니다. 전기 모드만으로도 약 70km 주행이 가능해 도심 주행에서 친환경적인 면모까지 갖추었습니다. 주행 성능은 단순히 출력만으로 평가할 수 없죠.
이번 스팅어는 최신 전자식 서스펜션과 ELSD, 전자식 limited slip differential 바를 적용해 코너링 시에도 정밀한 제어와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AWD 시스템이 업그레이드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토크 배분을 빠르게 조정하며 드라이버 모드에 따라 스포츠, 컴포트, 에코, 그리고 트랙 모드까지 다양한 성격을 보여줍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기아의 차세대 ADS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속도로 자율주행 3단계 기능이 지원됩니다. 이 시스템은 차선 변경과 합류, 그리고 추월까지 스스로 수행할 수 있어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또 인공지능 기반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시선과 반응 속도를 분석해 졸음운전이나 주의력 저하를 미리 감지해줍니다. 가격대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기본 모델이 약 5천만 원대 후반에서 시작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물론 최상위 트림이나 옵션을 추가하면 7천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성능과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입니다. 2026 기아 스팅어는 단순히 빠른 차, 멋진 차를 넘어 한국 자동차 기술이 세계 무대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고성능과 친환경, 그리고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이번 모델은 많은 자동차 팬들의 가슴을 다시 한번 뛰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2026 기아 스팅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마음속에서 이건 꼭 내 차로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